자, 지금부터 11시 경품 행사 추첨하겠습니다. 11시 경품 행사 추첨하겠습니다. 비트로 가방 5점, 씨앤탑의 조하민님, 씨앤탑의 조하민님, 스매쉬 아카데미의 김보경님, 스매쉬 아카데미의 김보경님, 배광의 홍세창님, 배광클럽의 홍세창님, 에너자이저의 박지성님, 에너자이저의 박지성님, 씨앤탑의 김상훈님, 김상훈님. 이상 비트로 가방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디다스 운동화 6점 추첨하겠습니다. 아디다스 운동화 6점 추첨하겠습니다. 둥지의 김성민님, 둥지의 김성민님, 니이마 콕자국의 천혜은님, 천혜은님. 이름이 없는데? 이름이 없는데? 이름이 없는데? 이름이 없어요. 에즐사 장원봉님, 장원봉님, 던놉 한성님, 한성관의 윤선미님, 윤선미님, 무지개 박남열님, 무지개 박남열님, 부천일신의 윤미선님, 윤미선님. 이상 호명하신 분들은 2층 로비로 오시면 저희가 경품 수령하겠습니다.